안녕하세요. 여기 훈남 스타일인데요. 오늘은 파주 지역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지역으로 임진각부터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우선 임진각에 왔으니까요. 우선 저 위에 있는 만원경부터 보러 올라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지금 전망대에 올라왔는데요. 저쪽이 지금 북한이고요. 그리고 무료 관람. 여기 전망대 카메라는 다 무료로 볼 수 있어요. 그냥
적도를 지나며 설레는 맘의 창밖을 봐.
뭐 이쪽에 와보면 북한 지도도 그려져 있고 <laughs> 지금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laughs> 올라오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별로 높지도 않은 곳인데. 여기는 임진각. 여기가 어디죠?
응?
여기가 자유의 다리.
여기가 임진각이야. 민족, 자유의, 여기가 민족분단의 자유의 다리.
예, 민족분단 자유의 다리 오면 이렇게 리본이 있고요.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걸어줄 수가 있어요.
민족분단의 자유의 다리.
오늘은 18일? 17일 아르헨티나전이 있는 날 8강 기원. <laughs> 상관없지만 뭐 오늘 이길 거라 믿고 이왕 저희 올라가는 김에 북한도 같이 8강 기원. 짜잔. 8강 기원 월드컵.
흘러 녹슬어가던 경의선 장단역 증기기관차가 2004년 2월 6일 문화재로 등록되었습니다.
으차. 짜잔.
기차는 지킴이로 나선 포스코의 지원으로 파주 임진각
저 키 180이에요. 이게 높은 거예요. <laughs> 예, 지금 이렇게 건너가실 다리는 자유의 다리라고, 저희가 남한 북한이 휴전했을 때 딱 한 번 포로를 교환했던 다리라고 해요.
비무장지대인 장단면 동장로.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쓰지 않고 50년 전 2000년도에 처음 개방했다고 합니다.
한국전쟁 당시 이 자리에 멈춰선 이후 흘러 녹슬어가던 경의선 장단역 2004년 2월 6일 문화재로 등록되었습니다.
저희한테. 그럼 한번 걸어가 보죠.
네, 여기가 자유다리 끝인데요. 이 넘어서는 DMZ 그리고 북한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행지로 임진각은 참 무거운 데였지만 좀 뜻깊은 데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평화누리공원 데이트하기 좋은 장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임진각 좀 뜻깊은 장소를 봤다면요. 지금은 이제부터 친구들과 아니면 여자친구, 애인하고 이렇게 산책하며 걸을 수 있는 데이트 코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로 오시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이번에는 파주의 두 번째 장소 헤이리 마을에 왔는데요. 뭐 아까 갔던 임진각과 다르게 여기는 좀 더 편안하고 이제 아기자기한 분위기? 우선은 이렇게 자전거를 대여해서 돌아다닐까 하는데요. 그래서 자전거를 빌렸으니까 우선 타보고 헤이리 마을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오늘 갈 곳은 재밌는 추억박물관하고 영화박물관, 시네팰리스 두 곳을 가기로 했는데요. 여기 오면, 매표소에 오면 진짜 많은 갤러리 그리고 박물관들이 있어요. 박물관들은 사진 촬영은 가능한데 갤러리들은 사진 촬영은 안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 이용해주세요. 그러면 자전거 타고 우선은 추억박물관부터 가볼까요? 세일러문 65년 졸업사진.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깜짝이야. 여기 19금 피규어가 있는데요. 영화박물관에 왔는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진을 찍어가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거는 안 되지 않아요? 네, 여기 러브 초콜릿 헤이리에서 유일하게 제가 아는 카페인데요. 그런 초콜릿이 조금 달긴 하지만 되게 맛있고 한번 먹고 나면 나중에 또 오고 싶은 그런 맛이어서요. 좀 높은 곳에 있어요. 자전거를 타면 제일 북쪽까지 올라오시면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더우니까 들어가서, 형 더워. <laughs> 알아요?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가 저희 훈남 스타일 파주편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헤이리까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네, 이거 보시고 밑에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나 또 아, 여기가 좋다 추천하시는 곳 있으면 거기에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거길 찍고 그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사은품도 나눠드리고 적립금도 싸드리니까요. 또 댓글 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훈남스타일이었습니다.